재롱아, 재롱아.
아, 잠깐, 또치 들어가, 들어가, 얘들아 들어가.
얘들아 들어와. 애들이 많네.
아, 또치 너무 귀여워. 재롱아, 또치 화난다.
산책을 갈까?
얘들아 일로 와봐. 앉아. 자, 여보세요. 앉아보세요.
다들 앉아.
다 앉아. 다 똑바로 앉아. 일로 와, 일로 와. 재롱이, 재롱아, 재롱아.
얘 봐봐, 얘는.
또 쉬? 쉬를 비축해둔다니까?
얘 물 좀 먹이고 가야겠다.
뭐 하려고 그러는 거지?
아, 목말라?
아, 재롱 목마르다.
재롱 물 줄게. 목말랐어.
도치 쉬하나?
물도 어쩜 저렇게 열심히 먹는지.
먹다 말아 또.
얘들아 일로 와봐.
산책 갈까? 산책 갈까? 어머, 또치는 산책 갈까 엄청 좋아하네. 또치야, 산책 갈까?
알아듣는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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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리고 재롱아 산책 가자. 언니 또치는 산책 가자를 엄청 좋아해. 또치 내 팔에. <laughs> 아, 귀여워. 얘들아. 또치 너무 사람 같아. 또치야. 또치야.
귀여워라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앉아.
또치 앉아.
앉아. 또치는 안 앉구나.
또치는 식욕이 별로 없나?
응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조금씩만 줘야지. 재롱이. 응, 기다려. 아, 재롱아.
또치야 먹어. 응? 또치 입맛이 아닌가?
어?
<laughs>
어머, 야, 재롱아, 또치 것도 다. 재롱이는 식탐이.
재롱이는 호기심이 많아.
그렇게 똥꼬를 어지간히 귀찮게 한다.
돌면서 먹는 거.
진짜 물 한 번 먹기 피곤하겠다. 무슨 또치 뭐라 말하는 거야, 뭐?
나는 근데 또치는 전혀 모르겠다.
그니까
재롱이가 하는 말은 좀 알아듣겠는데.
재롱이는 딱 재롱이는 실제로 말을 하니까 다 알아듣겠는데 또치는 뭐라 말하는지 모르겠네.
오빠 또치가 뭐라 해요?
지금
저 잘 모르겠는데.
뭐라고 엄청 열심히 말하는데?
뭐라 지금 말을 하는데?
아, 그래? 앞이 안 보여?
어?
만지지 말래.
아니라.
<laughs> 냅두래.
그냥 뒤로 와. 재롱이가 관심이 많네.
또치도 진짜 점잖다. 경고만 딱 해주네.
응.
예뻐. 또치. 또치야. 아이고, 안 만질게.
또치야 손? 손? <laughs> 옛다 하고.
아이, 귀여워.
손? 손?
하지 말래요. 귀찮나봐. <laughs> 귀찮아.
또치야.
야, 하지마, 하지마. 알았어. 쉬어, 쉬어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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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쉬어, 쉬어, 쉬어,
쉬어, 쉬어.
또치 앉아, 앉아, 앉아.
쉬어.
미안해, 미안해.
거기 있어. 아,
<laughs> 까다로워.
뭐?
개인기? 뭔데?
재롱이 또치 말을 할 줄 아는 말 하나 있어. 또치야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하지마. <laughs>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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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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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재롱이 그런 거 없는 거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재롱이 그런 거 없어. 천사가 숨을 쉬고 있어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? 이렇게 천사가 내가 옆에서 가만히 봤는데 콧구멍이 이렇게 움직여. 그 말은 즉슨 숨을 쉬고 있다는 거거든. 천사는 숨을 쉬어.
구연도가.
아, 진짜 팔불출.
<laughs> 아니, 애기가 요만한 쏨멍탱이가 콧구멍을 벌렁벌렁 거리면서 숨을 쉬고 있는 거야. 이것 봐. 눈도 깜빡여.
근데 여기가 좀 더 조심스러워. <laughs> 여기는 막 이렇게 긁어도 되는데 조금 더 조심스러워. 얘들아? 얘들아 여기 볼래? 아이 귀여워!
너가 해. 나 지금 입맛 하나도 없어 요새. 나 이런 거 못 골라. 병진한테 하라고.
오빠 뿌빠퐁커리?
응.
그 다음에는
쌀국수.
쌀국수.
아, 방금 진짜 귀여웠는데.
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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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 밥 줄까? 또치야, 밥 줄까? 또치도 밥 줄까 되게 좋아하네. 또치 밥 줄까? 밥 줘야겠네. 먹어. 또치야 먹어. 먹는다.
저 뺏어 먹으려고.
또치는 밥 먹는데 한눈을 많이 파는 스타일이네. 어머. 재롱재롱 안 돼! 안 돼, 안 돼!
아, 또치 저렇게 먹으니까 잘 먹는다.
응. 옆에서 막 전투적으로 먹으니까 좀 못 먹었나 봐.
응. 응.
강아지 두 마리 왔다고 집이 엉망이 됐다, 야.
또치 가야지 이제.
재롱이 고양이 같지 않아? <laughs> 둘, 입 다물고 있으니까 둘이 닮았어.
그럼
또치 입 다물어.
느꼈어.
집에 가는 걸 느껴.
오빠 또치 지금 있잖아요.
어, 맞아.
또치야 잘 가. 우리 또 1년 뒤에 보자. 아이고, 아.
애기 일로 와. 짜롱 짜롱 들어와. 넌 좀 이따 갈 거야. 지도 집에 가고 싶어서. 일로 와. 들어오셔. 좀만 더 들어와봐.
귀염둥이.
우리.